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성비 극강의 자급제폰 베스트 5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급제폰은 약정 없이 기기값을 한 번에 구매하는 걸 말하는데요. 실제로 다달이 2년 동안 할부로 내는 돈을 곱해서 생각해보면 자급제폰을 한 번에 사서 싸게 사는 것이 대부분 이득입니다. 게다가 요즘에는 자급제폰도 무이자 할부까지 지원하는데요. 거기에 안심케어 등의 편의 조건도 동일하게 갖출 수 있으니 최적의 조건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80만원 이하의 가성비 자급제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5위는 애플의 아이폰 SE 3세대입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 64기가를 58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이폰도 가성비 라인이 있는데요. 바로 SE 라인입니다. SE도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 세 번째 시리즈까지 출시되었습니다. 애플의 칩셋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칩셋만 본다면 웬만한 안드로이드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능가하는 강력한 스펙입니다. 그리고 아이폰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잘해주고 퀄리티 높은 하드웨어와 브랜드 네임밸류가 잘 섞여서 가성비 라인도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다만 아이폰의 가성비 라인인 만큼 스펙에서 포기한 부분도 있는데요. 디스플레이는 4.7인치에서 325ppi 60Hz를 지원합니다. 여기서 SE 3세대는 디스플레이에 아직까지 bezel-less 디자인을 채택하지 않는 건 호불호가 크게 갈리는 부분입니다. 칩셋은 A15 바이오닉을 탑재했고 램은 4기가로 작습니다. 저장 공간은 64기가, 128기가, 256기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카메라는 전면 700만 화소, 후면은 싱글 구성으로 1200만 화소를 지원합니다. 영상은 손떨림 방지를 지원하고 4K에 60프레임까지 지원합니다. 배터리도 2018A로 작은 편이며 속도는 18W까지만 지원하고 무선 충전도 지원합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폰을 원하거나 세컨 폰으로 쓰는 분들께 적합해 보입니다. 칩셋은 좋다고 하지만 램이 부족하고 후면도 싱글 카메라에 배터리까지 많이 부족한 폰입니다. 크기와 무게는 매니아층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해도 베젤 좀 줄이고 디스플레이 크기를 위로 늘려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폼 팩터만 변경한다고 해도 지금보다 더 인기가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학생이나 세컨 폰으로는 저렴하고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아이폰 SE 시리즈를 좋아하는 매니아층이 많아서 이번 시리즈도 판매량이 좋은 편입니다. 4위는 아이폰 13 미니입니다. 아이폰 13 미니는 13 시리즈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며 가볍고 작아서 손에 적합하며 비슷한 보급형 제품에서 가성비가 좋은 자급제 폰입니다.
미니 시리즈라 13 프로 프로 맥스 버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프로세서는 상위 버전들과 동일한 A15 바이오닉 칩으로 고성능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플래그십보다 빠른 성능을 보여줍니다. 무게가 가볍고 크기가 작아서 손이 작으신 분들에게 유용한 제품입니다. 140기가에 5.4인치 한손 타이핑이 쉽게 되며 손이 작은 학생들이 쓰기에도 좋습니다. 맥북에서 쓰는 맥세이프 자석 기능이 아이폰 13부터 스마트폰 모델에 장착되기 시작하면서 자석형 충전기, 자석형 케이스, 자석형 카드 지갑 등 액세서리 후면 탈착 유틸성이 좋아졌습니다. 비슷한 보급형 아이폰 모델 중에서 스펙이 좋습니다. 램은 4기가이며 화면은 6.1인치에 A15 바이오닉 칩을 사용하여 고사양 그래픽 게임은 물론 시네마틱 모드, 사진 스타일 등 새로운 카메라 기능들도 구동합니다. 동영상은 4K에 30프레임이 제공되며 최대 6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3위는 샤오미의 홍미노트 11 프로입니다. 가격은 6기가 램 기준 35만원부터 구매가 가능하고 6기가, 8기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음 스펙을 보면 화면은 6.67인치의 아몰레드 패널 120Hz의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칩셋은 스냅드래곤 695를 탑재했습니다. 모바일 배그 정도는 높은 옵션에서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정도이고 램은 6기가와 8기가 중 선택이 가능하고 저장 공간은 128기가 최대 1테라 확장이 가능합니다. 카메라는 전면 1600만 화소에 후면은 트리플 구조인데요. 무려 1억 8천만 화소를 지원하기 때문에 높은 화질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해상도 자체만 놓고 화질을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보급형 치고는 높은 화질을 보여줍니다. 영상은 4K에 30프레임이 제공됩니다. 배터리는 5000A에 최대 67W의 고속 충전 속도를 보여줍니다. 이런 부분은 갤럭시나 아이폰 플래그십보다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출시된 가격을 생각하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성능이 진짜 뛰어나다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가격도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구매를 원하신다면 지금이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2위는 삼성전자의 갤럭시 S22입니다. 80만원대부터 구매가 가능합니다. S22는 플래그십 라인인데 왜 추천하는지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출시가 기준 20만원이나 빠졌고 가성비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자급제폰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가성비 라인이 아니라 플래그십 스펙을 20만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펙을 보면 넘사벽 스펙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6.1인치 화면에 아몰레드 패널, 120Hz 주사율을 제공합니다. S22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크기가 작고 가볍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에서 가장 효율 좋은 칩셋인 스냅드래곤 8 Gen 1이 탑재되어 있고 영상은 8K, 손떨림 방지도 다른 제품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카메라 화질이나 성능은 오늘 말씀드리는 5제품 중 어느 제품과도 비교 불가할 정도로 뛰어납니다. 그 외에도 삼성의 최신 편의 기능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15W 무선 충전, 삼성페이, 빅스비, 지문인식, IP68 등급의 방수, GPS, NFC 등 모두 가능합니다. 올해나 올해 후반에도 갤럭시 A 시리즈보다는 더 좋은 스펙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70만원대까지 떨어진 지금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1위는 갤럭시 A33 5G입니다. 22년 7월에 출시된 A 시리즈 중 최신작이며 영상 촬영일 기준 약 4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처음 가격은 45만원이었지만 지금은 40만원대까지 가격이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삼성 가성비 라인 제품 중 가장 메리트 있는 제품입니다. 스펙은 화면은 6.4인치에 S 아몰레드 패널을 탑재했고 주사율은 90Hz를 지원합니다. 칩셋은 엑시노스 1280이 탑재되어 있고 램은 6기가, 저장 공간은 128기가의 마이크로 SD 카드로 최대 1테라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다음 카메라 화소도 A53 대비 조금 줄었습니다. 전면 1300만의 싱글 화소에 후면은 쿼드 구성으로 4800만, 800만, 500만, 200만이 제공됩니다. 영상은 4K 30프레임, 광학 손떨림 방지 기능이 제공됩니다. 배터리는 5000mAh의 최대 속도 25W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2022년 갤럭시 A 시리즈 중에서 최고 인기 모델이 A33, A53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A53이 오르고 있습니다. 반대로 A33은 가격이 5만원 정도 더 저렴해졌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는 A33을 구매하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참고로 A33이 A53보다 주사율이 좀 더 낮고 화면 밝기나 카메라 센서 크기가 더 낮은 스펙입니다. 전반적으로 비교했을 때 국내 보급형 스마트폰 중에서는 A33이 가장 가성비라고 생각됩니다. 거기에 삼성전자의 네임밸류, 삼성페이 같은 편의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이 가격대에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이상 오늘은 자급제폰 베스트 5를 말씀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